언제 해주시나요? 언제 해주시나요? 이런 얘기 있었었는데 <laughs> 삼성이 제일 불리합니다. 그리고 위에도 계속 이 많은 분들, 노경복님, 작년을 지켜본 결과 박진만은 경질이 답인 것 같다. 지금 삼성 라이온즈 사실 개막 시리즈 때는 깜짝 또 위닝 시리즈를 걷어가면서 올해 그리고 저 바깥에 PD님도 저한테 막 그러시는 거예요.
네.
올해 가려고 갈 수 있다고, 비빌 수 있다고 그랬는데 제가 좀 더 지켜보시죠. 제가 그랬어요. 왜냐면 이제 전력상으로 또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으니까 그랬는데 다음 날이 그 LG한테 18점 털린 날이에요. <laughs> 그래가지고 다음 날에 가을야구 간다며. <laughs> 그러니까 말씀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삼성 라이온즈가 개막 2연승 후 무승부 포함 연패에 빠지면서 시즌 초에 팬들의 불안감을 좀 커지게 하고 있습니다. 이 지난주 주중 LG와의 경기에서 1무 2패로 부진하더니 주말 SSG 홈 개막 3연전을 모두 내줬습니다. 이 홈 개막 3연전에서 내세웠던 그 프레이즈, 그 홍보 문구가 왕조부활이었어요.
네.
<laughs> 저희가 약간 이거 너무 섣부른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 홈개막 3연전에서 모두 또 이제 패배를 하면서 지금 또 어렵게 시즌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2승 1무 5패, 지금 8위로 지금 뒤처져 있는 그런 상황.
네.
물론 아직 시즌 깁니다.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되긴 하겠습니다만 원태인 선수 제외 삼성 선발진이 모두 무너져 내렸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점인 것 같습니다.
외국인 투수가 너무 극과 극의 두 번의 등판이 너무 극과 극이었죠.
그렇죠, 그렇죠.
앞에는 되게 잘 던졌는데 하필 홈에 와서 그러는 바람에 백정현 선수는 솔직히 잘 모르겠고요 이제.
네네. 아이고, 그러게요. 네.
<laughs> 이호성이나 다른 선수 좀 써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고, 물론 이제 한 번, 두 번 정도 했으니까 좀 더 지금 시점에서 바로 선발을 바꾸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네.
그럴 이유도 상황도 아니고 대신에 준비는 좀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어떤 식이 됐든 변화는 필요하다. 그러니까 제가 저를 꽤 오래 보신 분들 계시겠지만 저 웬만하면 이런 식으로 말 안 하거든요.
그쵸. 강하게 얘기 잘 안 하시고 좀 더 지켜보시죠.
예, 예, 좀 이렇게 팀 친화적이라는 표현이 좀 그렇긴 한데 조금 좀 예, 예.
보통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데. <laughs> 댓글에 그러니 어용이다 <laughs> 이런 얘기 있었잖아.
나쁜 소리 잘 안 하려고 하는데 이게 작년하고 올해하고 선수 몇 명 들어온 거 제외하면 크게 달라진 게 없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서, 사실 외국인 선수는 이종열 단장이 되게 공들여서 뽑은 선수들이거든요.
예. 네.
되게 공들여서 뽑은 선수들인데 코너 같은 경우는 당장 지난 시즌 메이저리그에서 뛰었고 그래서 잘할 거라는 기대감은 저 지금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당연히 있는데 좀 어이가 없다고 해야 되나? 그 얘기를 들었던 게 지난 주말 3연전 제가 30일, 31일 이틀 대구에 갔다 왔는데 코너가 라팍 마운드가 불편했나 봐요.
어이가 없다? 그 정도, 네. 네.
디딤발 뭐가 있겠죠?
네네네.
그게 딱딱한 강도가 다르거나. 근데 제가 어이가 없었던 건 시범 경기 때 등판했었거든요.
그렇죠.
그때 그런 말 안 했어요.
뭔가 좀 뭐 자기가 그 마음이 불편했는데 그게 마운드 탓을 한 건지 보기에 따라서 쥐가 못해놓고 남 탓하는 걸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날만 마운드가 뭐 어떻게 저떻게 이럴 가능성은 좀 낮잖아요.
네.
그죠? 네.
네, 그래서 감독이랑 뭐 구단에서는 뭐 얘기를 좀 해보고 마운드를 보강하거나 바꿀 일이 있으면 하겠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저걸 외국인 선수가 저런 말을 한다고?
음. 아.
순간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약간 울컥했던 그게 있는데 어쨌든 간에 두 번 등판, 딱 두 번 등판하고 아파서 쓰러지지 않는 이상 바꾸는 팀은 없어요. 들인 돈이 있으니까.
그렇죠.
좀 더 볼 거예요. 좀 더 볼 건데 조금 아쉽긴 해요. 첫 번째 등판에 잘했을 때도 막 압도적인 호투였냐? 그건 또 전 아니라고 보거든요. 결과로 보면 6이닝 1실점 6이닝 뭐 잘 막았는데 안에 내용이 조금 뭐 꾸역꾸역한 던진 감도 좀 있어 보이고 조금 아쉬웠어요.
음.
근데 홈 개막전에 많은 관중 빡 들어와 있는데 하다가 뭐 5이닝 뭐 먹긴 먹었지만 그건 그렇다 치고 5실점 6실점 막 레예스는 3회도 못 채우고 내려가고 백정현도 2.2이닝.
그쵸. 5이닝 3피 홈런 5실점. 그죠? 2.2이닝 6실점. 그죠? 네.
그러면 뒤에 나가는 불펜들이 뭔죄냐고. <laughs>
그쵸. 아니, 사실 추격조 선수들밖에 기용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또 돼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다고 추격조가 세냐? 그것도 아니에요.
음.
그렇잖아요. 그러면 올라가는 선수 솔직히 지금 빤한 팬들도 보면 아 누구 올라오겠네 싶으실 거 아니야.
그쵸.
그렇잖아요. 김태훈 올라오면 맞지.
음.
뭐 이재익 올라오면 또 어영부영 또 맞긴 막는도 또 불안불안하지.
음.
이상민 잘 모르겠고 이제. 그러니까 그런 뭐랄까 박진만 감독이 되게 강조했던 부분이 그거거든요. 새로 와서 불펜 투수가 와서 다 좋은데 원래 있던 선수들이 잘해줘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이게 뭐 올라와서 불안불안하고.
아, 그쵸. 네. 아니, 그러니까 제가 사실 뭐 물론 불펜 보강을 해야 되는 팀이기는 했죠.
<laughs> 네.
삼성 라이온즈가 뭐 임창민, 김재훈 영입해놓고 많이 써먹어야 할 텐데 지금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일단은 선발진이 무너지고 시작을 해버리니까 야심차게 영입한 필승조들을 기용할 상황 자체도 지금 안 나오고 있다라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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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자 2017년 기아 얘기를 잠깐 해보면 2017년 기아가 불펜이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렇죠.
음.
불펜이 좀 엉망에 가까웠거든요.
네네.
선발이 너무 세고 빠따가 너무 좋으니까 우승한 거예요.
음.
다른 쪽에 해주면 커버가 돼요. 근데 삼성이 지금 그게 안 되잖아.
저는 사실 선발, 타선, 불펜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전력을 나눠서 본다고 할 때는 불펜이 사실 가장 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삼성은 타선도 별로 선발진도 별로인데 불펜만 짱짱하게 보강한다고 해서 이게 어떤 야구를 하고 싶다는 건지를 잘 모르겠었다는 게 이게 우려가 지금 시즌에도 나오고 있다는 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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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불펜 보강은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었어요.
음.
그래서 진짜 목숨 걸고 불펜 보강했거든요.
네.
다 좋은데 타선이 이럴 줄 몰랐겠지.
아, 그렇죠, 그렇죠. 지금 뭐 맥키넌 선수 같은 경우에도 지금 휴가 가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고, 이 맥키넌 빠지면 주전 타자들 타율이 평균 2할 초반입니다.
네.
이런 얘기 해주셨고, 하리보님은 또 이런 수비에 대한 문제, 아, 근데 <laughs> 총체적인 난국이네. 다 나오네. 삼성 투수진도 문제지만 수비도 문제입니다. 맥키넌 3루 부담스러워하는데 3루 기용하고 중견수 김현준 있는데 굳이 김지찬 표본한 이유도 모르겠고요. 박진만 감독 추구하는 야구가 뭔지 모르겠다. 그리고 실베스타님도 진짜 무슨 근거로 선수들 기용하는지 이해가 안 된다. 전날 타격감 좋은 김동엽, 이성규, 김재성 전부 대타로 기용하고 1차 경기 후반에 단타 치는 선수 대타 기용하는 감독의 기용에 대한 비판들도 지금 좀 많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앞에 뭐 수비나 포변, 김지찬 포변 이런 부분에 대한 제가 굳이 거기서 변명을 하자면 맥키넌 3루는 불가피한 선택이었고요. 지금 류지혁이랑 저 전병우가 빠진 게 너무 커요.
그쵸. 그리고 오재일 선수도 어쨌든 써야 되니까.
네, 그러니까 depth가 지금 삼성이 depth가 약한 팀이라는 게 딱 드러나는 거죠. 둘 빠졌는데 지금 횡하잖아.
그쵸.
그러니까 저 둘이 그러니까 지금 김지찬을 외야로 보낼 수 있었던 것도 류지혁, 전병우가 있어서 가능했던 거거든요. 그리고 김지찬은 좀 친분도 있고 친한 선수긴 하지만 팬분들 2루에서 송구하는 거 보고 뒷목 많이 잡으셨잖아요.
그니까요.
오히려 외야 나가서 잘해요. 오히려 잘하는데 보내놨더니 안에 있는 선수가 다치는 거지.
아,
밖으로 뺐는데 여기서 서줄 류지혁이 다치고, 그러면 류지혁이 3루, 2루 다 유격도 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봐서 이렇게 구상을 했는데 다쳐보니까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 맥키넌이 3도 볼 수 있으니까 그럼 맥키넌 3루만 맡겨보자. 그러니까 맥키넌한테 얘기를 해서 맥키넌 또 오케이 콜 이렇게 해서 가고 있는 거니까 이가 없으니까 잇몸으로 버티겠다는 거죠.
그쵸.
그런 건데 지니까 <laughs> 못 이기니까.
못 이기니까. 이게 문제가 사실은 다 이긴다고 한다면 뭐 이게 다 신의 한 수, 포지션 변동 신의 한 수 이렇게 될 수 있지만 계속 결과로 이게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불만을 가지시는 게 또 아닐까 생각이 좀 들고요.
예. 예. 예.
지금 레예스 코너 요 두 선수 외국인 선수들이 또 첫 경기와 다르게 또 부진에 빠졌다라는 것도 굉장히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게 첫 경기 잘하고 나가지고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조금 셌던 기사가 이제 이종열 단장님 계시잖아요. 이종열 단장님이 이제 레이에스 영입을 위해서 이제 100장짜리 보고서를 만들었다. 이런 그 기사가 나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기사의 논조 자체는 이제 이렇게까지 데이터를 또 많이 보고 이렇게까지 또 이제 이 영입에 뒷받침을 하기 위해서 많이 하고, 그런데 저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니 외국인 선수 하나 영입하려고 100장짜리나 이걸 준비를 해야 되는 지금 구조인가?
네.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니 의사결정 과정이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사회생활, 직장생활 하신 분들은 아시잖아요. 이게 PPT가 근사하고 멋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핵심만 딱딱해서 이 선수가 왜 필요한지 이것만 빠르게 전달하면 될 텐데 지금 뭔가 이게 맞나?
예.
그 생각이 계속 들기는 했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100장짜리 보고서에 너무 매몰되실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공을 들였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으셨던 거고, 그리고 이럴 줄 몰랐겠지.
그쵸. 아, 그죠.
<laughs> 근데 대신에 뭐 캠프 때 이제 이종열 단장님이 하셨던 말씀이 뷰캐넌 수아레즈 계속 컨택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잘할 줄 알고 데려왔겠죠. 네.
그리고 뷰캐넌 같은 경우는 40인은 포함 안 된 선수이기 때문에 그쪽 구단하고 얘기만 잘하면 이적료 없이 데리고 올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뷰캐넌을 다시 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심스럽게 들긴 하는데, 다시 될 거면 100만 불이거든.
그러게. 아, 맞아요, 맞아요. 그렇네. 또 싸게 내려올 수 있게 되는 거네.
네. 다시 될 거면 100만 불이거든.
아, <laughs> 하긴 그렇네요. 지금 에이스 뷰캐넌 선수 재계약 무산됐죠.
네.
코너와 레이스 두 선수에게 기대 걸긴 했지만, 근데 일단은 조금 더 쓰기는 해봐야겠습니다만, 코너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맞을 경우에 이제 홈런을 허용할 가능성 굉장히 또 높다는 거, 피홈런이 문제라는 거 좀 드러났고, 레예스 같은 경우도 한순간에 제구가 흔들리는 약점, 그리고 또 와르르 무너지는 약점, 이런 것들을 또 이번 두 번째 등판에서 보여준 것 같습니다.
네. 네.
뷰캐넌 같은 경우에는 아쉽게 개막 로스터 진입에 실패하고 트리플 A, 필라델피아의 트리플 A로 내려가서 첫 번째 등판에서 4이닝 5실점, 마이너리그에서 좀 좋지는 못했었는데 요거는 뭐 심리적인 영향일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좀 네.
네. 그럴 수도 있죠. 네. 뭐 어쨌든 뷰캐넌이 뭐 지가 돌아오겠다라고 하면 뭐 안 될 일은 아니죠. 불가능한 일은 아닌데 저도 개인적으로 뭐 흔쾌히 오겠나 싶긴 합니다. 어쨌든 간에 그건 그렇다 치고, 외국인 투수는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지금 막 이러고 있지만 그래도 조금 더 봐야 될 필요는 있어요.
네.
봐야 될 필요는 있다고 보고, 일단 9위는 나쁘지 않거든요.
네네네.
제구 문제인데 조금 하여튼 조금 더 봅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안 그러면 그것마저 안 하면 삼성의 시즌은 끝났어요.
아니, 근데, 아이, 그리고 저희가 지금 약간 너 진짜 위기다, 뭐 큰일 났다 이렇게 좀 해서 그렇지만 아직 지금 8경기밖에 안 했습니다.
네. 그럼요. 몇 게임 안 했습니다. 그리고 조금 다른 얘기인데 한화 그 산체스 선수가 엄청 잘 던졌잖아요.
8경기밖에 안 했고, 네.
<laughs> 산체스 선수 약간 여담인데 캠프 때는 진짜 안 좋았거든요.
아, 맞아요.
그래서 최원호 감독님 인터뷰하는데 그러면 이제 문동주가 4선발 아닙니까? 엄청 센 거 아니? 김민호도 잘하는데 문동주 5선발이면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산체스가 될까?
아, <laughs> 못 믿으셨구나.
<laughs>
<laughs> 아, 그래요. 이게
지금 외국인 원투펀치 붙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이러시더라고.
그래, 그래. 아, 그래? 아, 근데 지금 잘하고 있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레이에스도 그렇고 지금 코너 같은 경우도 한 경기 잘하고 다음 경기에 부침을 겪은 거기 때문에 또 다음 경기에 다시 잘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전번에 등판에서의 그 아쉬웠던 부분을 또 고쳐서 나올 수 있다는 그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선발진이 붕괴되면서 불펜까지 또 부담이 또 가중되고 있습니다.
네.
악순환이 이어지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죠. 지난 주말 삼성은 3경기 평균 6명이 넘는 투수들을 출전을 시켰는데, 뭐 물론 이제 추격조 선수들이라고 하더라도 이 선수들은 뭐 안 지치나요?
네. 그러니까 지난 주말 3연전이 아쉬웠던 게 뭐냐면 결국 타선 얘기로 돌아가는데 막 따라갔잖아요. 0대 6에서 4대 6까지 가고 계속 이런 식으로 막 붙으니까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거야, 벤치에서. 그러면 그 투수 기용을 오롯이 박진만 감독 혼자 정했을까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건 아니죠. 네, 네.
그럼 투수 코치도 있고 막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렇게 해가지고 요거 따라갈 수 있으니까 요거서 점수를 더 주지 말자. 그럼 필승조 쓰는 거지. 그렇게 이틀 지나간 거예요.
네.
앞에 첫 경기를 다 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한데 계속 왜 또 오승환이야? 왜 또 김재윤이야?
아니, 그쵸.
이렇게 되는 거죠. 거기서 구상대로 뒤집어서 이겼으면 참 좋은데 거기서 자꾸 점수를 또 주니까.
쓸 선수가 없어서 필승조가 나오는 이 상황이 얼마나 이게 <laughs> 웃음이 나는, 헛웃음이 나는 장면인지.
예. 예. 근데 1점 차 혹은 2점 차 혹은 동점에서 마무리 투수 필승조를 쓰는 게 이상한 일은 아니에요.
네.
다른 팀도 다 그렇게 해요.
근데 삼성은 지금 초반에 자꾸 지니까 급하잖아.
그쵸.
홈 개막 시리즈 한다고 엄청 막 판도 키워놨고 막 24,000명 막 다 막 단일 시리즈 3경기 연속 2만 명 이상 들어온 게 라팍 개장 후 처음이에요.
와, 기대가 그만큼 또 크셨다는 뜻일 텐데.
네. 판이 커져 있는데 자꾸 지니까 이겨야 되는 거지.
예.
그러면 구상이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죠. 2점 차인데 여기서 점수 더 주지 말고 우리가 타선이 좀 이렇게 올라오고 있으니까 뒤집자. 근데 거기서 타선도 못 뒤집고 올라간 투수도 점수 주고.
그러게. 아, 뉴욕맘님이 진짜 이 관통하는 한마디 해주셨습니다. 시즌을 봐야 하는데 한 경기만 보는 경기 운영이었다. 이게 홈팬 여러분들을 또 실망시켜드리지 않기 위한 그런 선택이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또 아쉬운 또 경기 운영이기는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 보면 저도 이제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저도 약간 좀 그 지난 주말 경기를 보고 와서 약간 좀 소위 말해 빡이 쳐서 그런 것도 있는데.
확실히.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지금 저도 이제 말씀드리다 보니까 이제 자꾸 막 웃고 이러잖아요. 제가 <laughs> 여러분께서 이제 제가 고백 하나 하자면 저도 이제 예전에는 삼성 팬이었기 때문에 <laughs> 지금의 이 작금의 사태에 대해서 제가 지금 헛웃음밖에 안 난다라는 거 여러분도 오해 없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예.
네, 아, 그러면 댓글에 이렇게 달린다. 저놈 저거 왜 삼성 못한다고 이렇게 비웃나? 저도 헛웃음이 날 정도라는 거. <laughs> 또 양해를 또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롯데, KT 다 꼬라박고 있는데 삼성만 웃음거리 되고 있는 게 너무 싫네요. 그래, 이 팬 여러분들께서 이런 감정 느끼시지 않도록 박진만 감독 필두로 선수단이 좀 각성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힘을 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자빠질 팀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게. 아, 참.
그러니까 결국 그 모든 시작점이 류지혁의 부상이야, 내가 봤을 때.
류지혁 선수가 진짜 이 depth 차원에서뿐만 아니라 이제 주전으로서 여러 포지션을 또 소화할 수 있는 정말 다재다능한 선수이기 때문에 이 이탈이 정말 또 뼈아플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연패 중인데 더그아웃에서 웃고 있는 삼성 선수들 정말 왕짜증 납니다. 그리고 타자 친화적인 구장 사용하면서 뜬공형 외인 투수 영입하는 구단, 여러 가지로 진짜 팬 여러분들께서는 답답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 듭니다. 옐로우나이프님 2,000원 후원 삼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고맙습니다. 저희가 여태까지 좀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뭔가 큰 변화가 있을 것 같다라는 것이 또 이제 김동현 기자님의 의견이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어느 팀이신가요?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이게 사실 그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휴덕은 있지만 탈덕은 없다. 그리고 스포츠 팬이라면 팀 세탁은 저는 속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스포츠 팬이 팀 세탁을 해? 이러면 약간 저는 속으로 겉으로는 얘기 안 하지만 겉으로는 아 그러시구나 뭐 존중합니다 이러지만 속으로는 스포츠 팬인데 팀 세탁을 해? 약간 저는 이렇게 <laughs> 생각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지금은 뭐 삼성을 그렇게 막 많이 경기를 뭐 응원하고 그러지는 않지만 그래도 막 가슴속 한켠에는 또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